야, 이거 다 선견지명이야, 선견지명. 까마귀 어디, 어, 왜 카메라에 안 보여?
뭐야, 뭐야? 알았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거 카라스나 영향 아니야.
아까 날아갈 때가 대박이었는데. 그치, 다 이렇게 날개 쫙 펴면서.
어. 아니, 어떻게 또 영화 보러 갈 때 이렇게.
어떻게 좀 날려봐.
어, 어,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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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날아간다. 와, 대단해.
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진짜 싫어, 진짜 싫어.
翔陽は戦うたび新しいバイカーに道を作れ。こいつらは昔の因縁なんか知ったこっちゃねえんだ。これで最後。
야, 우리가 진짜 일찍 본 거야.
그래, 우리 이거 나오기도 개봉하기도 전에 본 거야.
응, 맞아. 개봉 전이잖아. 최강의 킬러가 있어. 이름은 사카모토 타로. 이름도 타로야, 타로.
음, 맛있어.
맛있다. 그 정도 크기. 염병떨기.
<laughs> 연병떨기. 한번 이거 하나 먹었다.
어, 뭐니? 아주 빠르게.
知らない方がいいんじゃないかな。そうだ、金井君。今日は残業をお願いしてもいいかな。
진짜 커지지 않았어?
야, 진짜 일본 같이 됐다.
그치? 완전 일본 같지?
우와.
쟤네가 가야. 이거 봐, 진짜 커지지 않았어?
야, 진짜 일본 같아.
그치?
이거 일본
엄청 커졌지, 진짜 엄청. 난리 났지? 그치?
도쿄 애니메이트 같다.
응.
아, 블록도 파네.
어, 블록도 팔아. 아, 근데 이 블록은
근데 블록이 좀 얇다?
이 얇아?
어. 아, 원래 이 정도 해?
완전 이 정도 해. 내 것도 이 정도 해.
아.
이거보다 이 블록이 예뻐. 이 블록. 이 블록이 예뻐.
야, 이거 이쁘다. 이거 무슨 그거다. 포토그레이.
어, 포토 그래.
<laughs> 이거 완전 스튜디오에서.
<laughs> 요즘 인스타 감성. 예쁘지?
야, 이거 이쁘다.
이게 예뻐. 근데 이거, 이것도 비싸.
이거 진짜 포토그레이다, 포토그레이.
나 이거 처음에 일본에서 오천 원인 줄 알고 잘못 봐가지고 왜 이렇게 싸?
응, 응. 어.
이러면서 막 담아, 담으려 했거든.
살 뻔했구나. 어.
근데 아니었어.
아, 다, 다, 하나씩 막 다 살 뻔했네, 오천 원에.
육만? 뭐, 그니, 그 내 말이, 내 말이.
<laughs> 응, 응.
그래서 이건 말이 안 된다 하고 보니까 이거 봐.
그래.
개 비싸지.
일본에서는 아마 오만 원 정도 하겠다.
응.
그치, 그치, 그치.
아, 그래. 오만 원 정도. 오만 원 정도. 딱 그 정도였어.
응.
아니, 나 이런 거, 이런 거 사야 돼. 카드. 왜냐면 못 보던 카드여가지고.
음. 근데 파샤코레가 뭐야? 뭐?
뜻은 잘 모르는데 하여튼 폴라로이드 형식의 포토카드를 파샤코레라고 그래.
아, 아.
이게 파샤가 뭐 이렇게 찰칵 캡처하는 그런 느낌이래.
응, 음.
그런 단어래.
아니, 왜냐면 이거 파샤코레라는 말을 키, 키무상 브이로그에서 본 것 같기도 하고.
응. <laughs> 맞아, 많이 봤지, 많이 봤지.
그치, 그치, 그치.
왜냐 앙스타도 이런 거 많거든.
아.
근데 내 아사히 선배는 못 본 것 같아.
아니, 뭐, 아사히 선배는 뭐 살 건 아니에요.
어, 이거 많이 사.
절대 없어, 절대.
근데 진짜 없다.
어, 쓸 리가 없지.
진짜. 근데 이번에 극장판에도 너무 조금 나와가지고 민망할 정도.
어, 너무 조금 나왔어. 근데 솔직히 얘도 주인공인데 분량이 없었어. 아, 이, 이 맨발 아크릴 이것도 너무 갖고 싶은데 없네.
니 그게 없는데?
어, 얘는 누구니? 아츠무니? 오사무니, 아츠무니?
응. 어, 둘 중 하나.
어, 둘 중 하나.
상대가 나?
아, 오사무네, 오사무. 얘 나중에 그거 해.
어, 뭐?
아, 그 오니기리인가 뭐 주먹밥 장사 <laughs> 경기장 앞에서 푸드트럭 같은 거 한단 말이야.
에?
근데 걔 유명해.
아, 백종원을 해버리네?
어, 맛있어가지고. 어, 백조.
그러니까 백종원 메타로 간다. 스티커인가요?
그런 거 같아. 솔직히 미친 거 아니야?
스티커가 아닌 것 같아.
스티커 아니야? 스티커인데? 스티커 같지 않아?
아, 그런가?
응.
하이큐!
아, 이게 일본 물가를 보고 나니까 어, 막 선뜻 이렇게 손이 안 가.
미치겠지? 돈을 아껴가지고 그걸 사야 돼, 전화.
어, 어. 그냥 선뜻 손이 안 가. 뭘 사야 돼?
비행기표를 사. 돈을 아껴.
그 돈이면 그냥 여기서 한 다섯 개 살 텐데, 그지?
<laughs> 맞아.
<laughs> 역시 아크릴 키홀더? 아, 또 이런 일상, 아, 이런 것도 환장하지 또.
키홀더? 아, 키링 같은 거구나.
응, 근데 그림이 완전 그 일상 그림이.
야, 야, 얘도 있어.
어, 아자이 선배 있다, 아자이 선배.
<laughs>
아, 어. 아, 학교별로 있구나. 그치, 이 색깔 보고 사.
음. 아, 요즘 유행하는 그거다.
요즘 유행하는 거야, 이거?
여기다가 이제 가차, 가차 한 거에 조그만 거 이렇게 넣어가지고.
아, 같이 해놓고. 그러네, 진짜 천재다.
응. 근데 내가 본 건 이렇게 빨갛진 않아.
이게 유행이야? <laughs> 그래, 그래, 투명색이야.
약간 투명한 거야, 그냥. 어.
뭐, 이거는 안 보여. 이거 가차 잘 안 보여.
어, 이건 그냥 그 느낌은 아니고.
어.
근데 이렇게 생긴, 이렇게, 이렇게 쫙 열리는, 뭐야, 이거?
응, 이렇게 투명, 어, 그래, 그래. 나 이거 샀어.
이거? 아래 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샀어.
이게 뭔데?
포토카드 들어있다. 이게 그 매거진. 작가가 부록으로 매거진 내준 거여가지고 여기 안에
응. 그러면 그 만화에 있는 그런 내용이 있는 거야?
그 외 것이 있지.
팬북처럼? 그러면?
작가가 쓴 걸걸? 작가가 막 인터뷰 하듯이 뭐 그런 거 나와 있고.
아, 아, 특별 만화이다. 알자 할인 안 돼.
아니, <laughs> 절대 안 돼?
응.
이런 거 약간 귀엽지 않니? 이런 거?
거기다가 뭐 할지 나한테 보고해. 그러니까 뭐 살지. 여기 이걸 무슨 용도로 쓸지를 나한테 보고. 이렇게까지 아사히 선배 없어도 돼?
아니 그냥 찾지 마. <laughs> 있으면은 오 하는 거고 찾으면 안 돼.
이상한데? 이상하다, 야.
이런 데 있는 거 아니야? 이런 데?
그러니까 가차용으로.
어, 가차용으로 그 랜덤 박스에는 있어.
그러니까 거기에만 없어.
어, 랜덤 박스에도 없다.
너무 슬프다.
주요 인물만 넣어놨네 지금.
진짜. 이래서 메이저 파라고 하는 거야.
그래. 메이저가 괜히 메이저가 아니에요. 이거 있다 유진아? 이거 있다. 내가 산 거 이거 바꾸고 샀잖아.
어, 맞아.
기억나지?
이, 이번은 있는데 이거 안 사?
어, 근데 이거 얼마인 줄 알아? 나 이거 만 천 원인가 만 천 원.
비싸다. 야, 비싸다, 좋아. 야, 근데 얘는 사.
그치? 근데 너무 사고 싶은데.
얘는 모르겠어.
그치? 얘 너무 사고 싶어.
너가 이, 이 뒤에 요, 요런 데 너무 갖고 싶어.
어, 이런 거 이런 거 그니까.
앙스타 때부터 너무 보고 싶었잖아.
잠깐만 일단 일단 담아놓을게. 아.
아, 나 일본 온 것 같아. <laughs>
<laughs> 일단 담아.
나중에 추릴게 병 또 시작했어.
어, 어, 나중에 어, 나중에 빼지 뭐. 아니, 이게 지금 새로운 거야. 내가 이거를 처음 봤어. 얘를 파샤코레를. 이거 사야 된단 말이야 지금. 이번에 나온 거.
응, 진짜.
그치? 너무 비싸죠? 아 근데 이게 한 두 장인가 세 장 들어있을걸?
아, 두 장이야?
어, 어 아닌가? 파샤코레 원래 몇 장? 아, 한, 하나 같은데?
한 장이면 이렇지요.
개쓰레기 아니야? 이거 안 사.
나라면 얘만 사고 안 사.
<laughs> 존나 현실적이야.
얘만 사고, 어, 이거 안 사.
이거 안 사?
근데 유튜브 생각하면 이거 안 사고 이거 사야 돼.
어. 그니까 그니까 이거 이거 사야 돼.
어. 근데 진짜 둘 다 만족하는 길이 있어.
뭔데?
둘 다 사는 거.
<laughs> 진짜 악마야. 넌 진짜 악마야. 너는 진짜 지일 아니라고 지금 남일이라고.
당연하지. 너 그때 일본에서 나 파워레코드에서 막 이거 쓸 때 유진아 이거 없어? 그래서 사야지. 아, 엘피 버전 있어. 근데 씨디 버전은 없잖아, 유진아. 이러면서 막 사러.
업보 빔이야, 업보 빔.
권선, 권선지각이야. 이게 바로 권선지각이야.
<laughs> 결국에 돌고 돌아 업보야 다.
그래.
카르마라고.
그래. 사필귀정이라고 이런 게 다.
<laughs>
다 돌아온다고 나한테. 하, 궁금하니까 하나만 해볼까? 궁금하니까.
하나로 만족하겠어?
진짜 아쿠마.
카메라 공격 있어요?
진짜 제발. 나 진짜 한 번만. 내가 많은 거 안 바라고 빌런만 안 나오면 돼. 진짜로.
빌런 나올 가능성 있으니까 두 개 사는 거야?
이거 하나만 도전해볼게. 하나.
응.
딱 하나. 근데 이거 쓰레기 아니냐? 이거 한 장 주면서 지금 이십이 종을 만들어놨어. 또 클리어 버전이래. 이거 한번, 응, 이거 한번 내가 사볼게.
그래, 내가 클리어로 살아온 거잖아.
이렇게 두 개. 오늘 매입.
아, 오늘 좀 소비가 적은 편?
응. 이게, 이게 삼만 원, 저, 이게, 이게 삼만, 삼만 원이에요.
아, 표정 진짜 봐야 되는데. 이게 앞니스 이렇게 올라가는 <laughs> 그거 봐야 되는데, 사람들이.
어. <laughs> 이게 삼만 원이라고, 지금.
나 또 반응 어떻게 될지.
실화니? 그지? 벌써 미래가 환하지 않니? 컨셉. 아, 근데 이대로, 이대로 갈 수 없는데, 안 돼?
왜 안 되지?
어머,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예쁜데.
요거는 어떠세요?
근데 그, 여기 이것 좀 봐. 얘네는 이거 없는 거에 상상할 수가 없어.
이거 무슨 또 끼워놓네?
어. 없는 거 사려면 이런 거 캠 배지 이런 거 사야 돼, 캠 배지.
아, 근데 캐비치가 제일 쓸데없는 애정의 다음이야, 진짜.
어, 내 말이, 내 말이. 내 말이, 내 말이. 아, 근데 나 이거, 이거 보여줄 거 있어.
이건 귀엽지?
이거 근데 내가 사라고 했던 그 그림체 아니냐?
맞아, 그 그림체인데 그 너랑 너, 너 맞나?
어.
로프트 너 나랑 로프트 아니야?
안 갔어.
그래서 팔아?
어, 계속 바로잖아, 얘, 얘.
그러네, 오지상이네.
어, 오지상이랑 이치카와랑.
귀여워, 귀여워.
영혼 있어?
아니, 귀여워, 진짜 귀여워.
진짜 귀여워? 아니, 아니야, 안 살 거야.
아니, 너 근데 이거 살 정도 아니잖아.
구경하는 거야. 왜 이래요? 날 뭘로 보고.
구경하면서 너는 그게 되나봐. 만족이 되나봐, 그거.
어, 이거 좀, 이거, 이런 거 퀄리티 괜찮다. 브로마이드 이런 거 괜찮아?
어, 브로마이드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심지어 클리어 파일이야.
브로마이드 괜찮아?
미친 거지.
어, 이거는 그 엘자이.
아, 너무 화가 나.
<laughs> 미친 거야?
응, 절대 안 돼.
근데 막 그림체가 너무 예뻐.
야, 여기다 뭐 넣을 건데? 뭐 넣을 거냐고. 용도를 먼저 말해.
그냥, 그냥, 그냥 쓰는 거야.
뭐? 안 돼.
근데 자석도 있다. 어, 자석이야?
응. 아, 자석 하나밖에 안 남았어.
마그넷은, 어, 마그넷은 살만하지.
자석, 난 나 같은 자석 파트에서 살 것 같긴 한데.
맞아, 마그넷은 살만해.
응. 그래서 이미 즐길 대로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다 했잖아.
어, 시크트. <laughs> 왜 이렇게 휴지들, 휴지 같아, 휴지.
<laughs>
이거 만져봐. 심지어 더 휴지 같아.
그지?
이런 그림이 그려져 있는, 아, 손수건인가?
손수건 이런 느낌 아닐까? 어, 손수건, 어.
헉, 손수건인가 보다, 손수건.
응.
손수건?
와, 다 팔아놨네, 히로카?
히로아카, 어, 히로아카.
근데 진짜 딱 우리 본 것까지밖에 없어.
어, 내가 딱 본 것까지.
야, 이거 그림 쩐다.
근데 이 작가가 그림을 진짜 잘 그려.
진짜.
그 만화를 봐도 주술회전은 이게 무슨 장면인지 이해.
얘는 파박 이해돼. 어, 아.
<laughs> 본인의 동의하지 않은. 그게 뭐야? 메시지 카드 카드야?
그 약간 그 편지지처럼 그렇게 되어 있는 거 아니야?
우와, 신기하다.
이거를 진짜 사고 싶어. 이거. 이거랑 이거. 이거 두 개를 진짜 사고 싶어. 이건 약간 프로 되고 나서의 모습을 그려주는 느낌인 거고.
응. 어, 어. 어. 야, 너 이거 왜 안 사?
이것도 너무 사고 싶어.
이거 화집, 일러집은 진짜, 일러집은,
이슈 있- 거지, 거지 이슈가 있어가지고.
야, 일러집은 진짜, 거, 진짜 귀한데?
그치. 근데, 어, 뭐 그런 건가 봐.
십만 원 이상 쓰면 뭐 주는 거야?
두 장 줬어.
세 장 줬네?
그래, 만 원당 하나야. 내가 볼때. <laughs> 만 원당 하나인데?
너, 너 먼저 봐.
나 먼저 봐?
응. <laughs> 짜증나. 아, 짜증나, 그냥.
야, 너 진짜 어떡하냐?
한시 진짜로?
어.
근데 거짓말 아니고 진짜?
어.
너 연기하는 거지 지금? 너 지금 연기하는 거지?
아, 그러면 이렇게가 나와.
아, 그래? 이게 이게 시원하키구나.
응. 아, 이게 좀, 어, 몰라.
아, 점점 더 안 좋아지는 거야?
아니. <laughs>
좋은 거 먼저 보여줄라? 야, 진짜 대박이다.
근데 이게 제일 나은 거.
진짜로?
응.
진짜?
응. 하고.
진짜? 이거 시, 이거 손 있네.
아, 잘못했다. 얘가 마지막으로 나왔어야 되는데.
어, 어, 이 손 있잖아 지금.
응.
와, 진짜 레전드 아니야?
다 약간 설마, 설마 다 빌런이야?
야, 진짜 다 빌런이야.
와, 진짜로?
진짜 어떡하냐?
다 빌런이야?
나 이거 괜히 샀다. 아니면 이게 혹시 그 구성이 빌런만 있는 구성 아니었을까?
뭐야?
좀 기다리자, 좀 기다리자.
저런 걸 받아야 되는 거 아니니?
내가 볼 때 기다리면 나올 것 같아.
다 빌런이었을 거야, 그, 그게. 빌런 특집이었던 거지.
설마? 그래야 말이 돼.
어, 그래야 말 돼. 이거는 말이 안 돼, 솔직히.
다 빌런일 거야.
어.
뜯어볼게. 어차피 망한 거. 기대도 안 돼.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색깔 봐. 이게 이게 뭐야? 이거 보라빛이야 또. 이거 봐, 얘는 지금 초록색에. 우리 아들이려면 파란색이어야 되거든?
빨리 뜯어.
아, 진짜 애, 아, 아, 아. 이다, 나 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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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한 사람, 착한 사람.
빌런은 아니다. 아, 이거 어떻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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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들어있는데?
뭐야? 어, 두 개네, 두 개였네.
아, 우라라카네. 아, 음, 빌런 아니었어.
그래, 귀여운 애였네.
어, 예쁘다, 카드. 진짜 예쁘다.
근데 카드는 이쁘다.
헉, 카드 진짜 예쁘다.
그 오로라 그거 있다. 그지?
어, 진짜 예뻐, 카드.
코티.
하나 더 할까?
신상.
<laughs> 카드가 이렇게 예쁜지 몰랐네. 한번 찍어줘.
찍어.
감사합니다.
이거 뭔지만 한번 보고 들르자.
뭐지? 뭐 하나 보다.
뭐만, 뭔지만 보자. 아.
오타쿠 브이로그 같은.
<laughs>
유월 십육일
얼마 안 남았어. 팝업 스토어? 오비, 중 오비. 어디야?
중
중 오비 어디야? 어딨어? 잘생겼다. 아, 잘생겼어.
자, 최로 누르시고 눌러 눌러. 그럼 얘가 이제 만들어준다.
나왔네.
오, 예뻐 이거 이거 여기서밖에 못 만드는 거야.
예쁘다. 너 어떻게 알아?
나 알지?
아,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사, 이런 거 사야 되는 거 아니니? 이런 거? 이런 거 예쁘지 않니?
하긴 그, 어, 그러네.
이런 것도 예쁘지 않니?
아, 이거 오십 원밖에 안 해?
어, 싸다. 웬일이야. 츠키시마.
어머, 귀여워요. 저 안에 뭐였어? 저걸로 찍, 찍히야. 어머머, 저거 봐, 저거 봐.
응, 응, 응.
지금 너가 넣은 동전을 으깨가지고 저렇게 만들고 있는 거야.
응? 어, 어. 진짜? 아, 이 동전 으깨는 거야?
응, 색깔 똑같잖아.
이렇게 쉽게 으깨지? 대박이다.
압축한 거야.
너무 예뻐. 어, 너무 예뻐.
영롱하다, 씨.
눈이 빨라요. 이렇게까지 눈이 빠를 수가 있나요?
어떻게 굿즈샵이 삼 층?
자신 있다는 거지.
어. <laughs> 아, 개웃겨.
그만큼 자신 있다.
그만큼. 야, 저 돌짜장?
진짜.
음, 맛있겠다. 그치? 그치? 야, 저거 맛있겠는데?
섭짜장.
집에 하이큐 팬 많더라. 야, 많지. 지금 난리 났지. 하이큐의 세계가 열렸지, 지금.
이거 어, 뛰는데?
봐, 이렇게 숨어 있는데도. 어, 역시 물건이 많아. 역시 많아.
아, 이거 갈망탕 아니야, 언니? 솔직히 갈망탕? 여기 시세가 어떻게 되니?
시세, 어, 더 오른 것 같은데? 우와. 뭐니? 저 히로아카판 엄청 크네? 사장님 뭘 좀 아시네. 우와. 여기 쌤 데려와야 돼, 여기 지금.
응, 난리 났네.
귀여워라.
들어가는 거 들린다.
진짜 꼬꼬굿즈 만한 데가 없어. 여기가 진짜 최고야. 아, 귀엽다. 아, 여기 있다. 정 중앙에 있네. 아, 오렌지. 오렌지병. 아, 오렌지 됐잖아. 출퇴근 시간 계속 오렌지 만들어서 오렌지 됐잖아, 그냥. 아, 물건이 많아.
이거 예쁘겠다, 해놓으면.
이거 진짜 예쁘다.
예쁘겠다.
어, 이거 진짜 예쁘다.
그니까. 밑으로 갈 건데?
아, 진짜 많다. 부채? 부채? 야, 근데 부채가 시세가. <laughs> 이게 무슨 시세라니? 이거 랜덤이니, 혹시? 미치겠다. 진짜 예뻐.
어, 너무 예뻐.
오이타와.
진짜 예뻐.
이게 무슨 시세라니?
오, 진짜 예뻐.
잠깐, 아, 아. 어, 대박이다.
사 오천 원이 사천오백 원으로 느껴지고 싶어.
내가 만약 부자였다면. 아, 잘생겼다.
진짜 예쁜데? 그냥 그림이 다 예쁜데?
어, 예쁘다. 아, 이거 전시하면 진짜 예쁠 것 같은데.
응, 얼마예요?
아, 나는 진짜 이 시세.
내가 생선으로 사줄게.
<laughs> 개웃겨.
아무 때나는 뭐 돈 줄 거.
쉽지가 않네, 쉽지가 않아. 어머, 이것도. 와, 이거.
아니야. 얘네는 이거 입어야 돼.
아, 이런 느낌 해야 돼? 유니폼 입어야 돼? 아, 오케이. <laughs> 정신 차리게 도와주시네. 정신 차리. 오늘 뭐 약소하게. 어, 뭐야? 이, 이 귀여운 아이는 뭐야? 어머, 이 귀여워. 어, 귀여워. 진짜 베개가 여기 있네. 그래, 여기를 하나씩 어, 이런 진짜 베개가 있네. 천천히. 아, 저 이거 샀거든요. 이거 우리 아들로 샀거든요. 제가 우유팩을 좀 좋아합니다. 이거 봐, 얘 또 우유팩 들고 있어. 이거 봐.
음, 귀엽다. 완전 학생 같아.
응.
어린 같아.
남자다. 남자지. 이거 남자지. 이거 남자지.
남자다. 남자다. 잠깐 피치 피치 남자다. 잘 안 보여요. 속상해요.
보여요? 어, 초점이 잘 안 맞아요.
아니 여기
백색 배경으로. 속상해요. 역, 역광이야? 아니, 여기, 아니, 여기? 초점이, 초점이 잘 안 맞지?
됐어 됐어.
됐어.
응, 됐어.
어, 좋았어. 남자다. 남자다. 아, 아, 현칭에게 진짜 남자를 보여주고 싶은데. 진짜 남자가 있거든, 여기.
진짜 남자 또 있어?
어, 진짜 남자가 있어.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제일 어리거든요?
응.
구십육 년생이셔요.
아, 그래요? 마음이 생기고.
<laughs> 어, 예쁘다. 이것도 예쁘다. 이런 거 보면 우는 거야, 이제. 그냥 방방 우는 거야. 이거 뭐야? 캔버스에 이렇게 해놓은 거야?
어, 그러네. 그러네. 이런 거는 그냥 예술
예술이야, 예술. 이, 이 시세 좀 봐. 그래, 역시 그 사람의 손길이 들어간 작품들은 다르다.
내가 그려줄게.
<laughs> 아, 진짜로?
아유, 너무 너무 영롱해. 튀어나올 것 같아.
난리 났던데.
그래?
안 좋은 쪽으로.
아, 그래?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거 그냥 종이 아니에요?
근데 좀 두껍긴 해.
아, 아. 두꺼운 종이?
어, 고들 딴 데 보고 있어.
어, 얘 왜 저러는 거야? <laughs> 왜 벽 보고 있어?
금쪽이 같네?
어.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잠깐만. 이거는 쌤한테 보내드려.
아, 이거는, 어, 이물이 나오네?
개오반데?
항공잠버 이런 거 뭐 입고 있잖아.
어, 나 한국말 자꾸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잘, 잘 찍었어?
자, 사복 이누마키 기해요.
어, 그리고 이거 되게 두껍습니다. 제가 퀄리티가 보장되었습니다.
어, 두꺼워요? 한번 만져볼게요. 아, 두툼하네.
두툼합니다.
두툼한 게 좋아.
음, 어, 뭐든지 두툼하고 봐야 돼.
두툼해야 돼, 사람은.
너무 귀엽다. 나는 이거 하나 사줬으면 좋겠어, 너가. 너가 이거 하나 가졌으면 좋겠어. 하나, 하나 가졌으면 좋겠어.
하나 가졌으면 좋겠어?
어, 여기 있네.
하나 매입해봐?
하나 남았다.
하나 매입해봐?
얼마야? 귀엽다. 이만 칠천 원? 이만 칠천 원?
인형치고는 괜찮지?
응. 너무 괜찮은데?
귀여운데?
겁나 귀엽고 하나 남았다.
어, 이거는 못 참지.
졸라 귀엽다.
이런 건 못 참지.
어, 단추 똥똥똥 달려있어.
일단 가지고 있어. 어, 하나 남았잖아, 일단.
가지고 있어? 응.
가지고 있어. 인삼동도 좋아.
근데 너 이거 든 게 제일 귀여워.
우리 아이가 제일 귀여워? 우리 아이, 우리 아이가 제일 귀엽지?
너의 너네 아이가 제일 귀여워.
우리 아이가 제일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약간 이 화났어?
이 눈썹 귀여워. 뾰루퉁해져 있는 이 입술과 째진 눈. 나 이 여우 같은 눈매가 좋아. 또 all black 좋았어. 아, 좋았어. 어, 추워. 어, 추워. 얘는 이렇게 자세가 요망해? 어, 어머. 어, 이게 뭐야? 길다. 길다.
길다.
길다?
<laughs> 했던 거.
<laughs> 길다?
길다.
어머, 이거 신상 이거 예쁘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 방금 딱 따끈따끈한 거야.
어,
신상이야, 신상. 어. 따끈따끈한 건데 이거는 어, 사진 한번 찍어서 이건 보여드려야 돼, 이거는. 심지어 되게 예쁘게 그려지지 않았어?
어, 그러네.
색감도 너무 예쁘고 예술이야.
음.
예술이구나. 야, 내 토다.
아, 잠깐만.
야, 야, 내려놔. 내 토다.
아, 이건 아니잖아.
아, 이건 아니지. 이 손 하나 빼는 게 그렇게 어려웠니?
왜 만든 거야? <laughs> 이건 아니잖아.
아니지. 뭐야 또. 남자다.
야, 아, 이, 이거는 키링으로 쓰라고.
진짜 남자다. 아, 똑똑하다. 잘한다. 어, 얘도 귀여워. 귀엽다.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이거 사라. 어, 이건. 아, 자, 이거 햇빛. 어, 그래, 그래, 이거다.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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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거는 예쁘다. 아, 아, 못 산다, 진짜.
아니, 이게 갖고 싶더라.
이 갖고 싶어?
근데, 아니, 스티커잖아.
어. 어.
근데 왜 이래?
왜?
이거 왜 이래? 이거 두 장 들어있는 것도 아니거든?
어, 왜 이러는 거야? 하나야, 하나.
하나야. 이건 내가, 내가 그려, 내가 그릴래. 차라리. <laughs> 내가 한번 그려볼게.
하나 그려줘요. 하나 그려줘요.
내가 작가 양반, 어, 작가 양반 리그에서 하나 그려서 스티커 제작해볼게.
이거, 이거, 이거 이미지 따놔. 어, 이거 이미지 따놓게. 어.
어, 어, 이거 좀 친한.
팔아줘요. 아, 좋다.
어, 씨, 잠깐만.
아, 어, 어, 뽑았던 건가?
어, 이거, 이거 너가 뽑았잖아.
맞아, 뭐, 뭐, 그래.
그, 그 우리 도쿄 가서 너가 뽑았어.
누군가 뽑았어.
그 사람은.
내가 뽑았어?
응.
<laughs> 똑똑히 기억해?
똑똑히 기억해. 배 아파가지고. 예쁘다.
개봉해보겠습니다.
마지막 하나 남은 거.
어, 귀엽다, 야. 귀여워. 카메라에 엄청 귀엽게 나와.
아, 진짜로?
어.
야, 발이 너무 똥똥해.
아, 진짜. 너무 귀여운데?
얘랑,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이씨.
참에, 참에다가.
섰으면 좋겠는데? 어, 얘, 어, 앞에 보고 있니?
어, 어. 얘가 좀 딴 데를 보고 있어.
아, 얘가 딴 데 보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